최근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의 판도를 뒤흔드는 게임 체인저가 등장했습니다. 요즘 입주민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이템은 바로 스크린 골프 연습 타석인데요. 건강과 여가를 모두 책임지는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창원의 한 아파트에서는 낡은 연습 타석을 과감하게 교체하며 커뮤니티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죠. 그 주인공은 바로 중고 아파트 스크린 골프 시스템으로 똑똑한 선택이 어떻게 공간을 변화시켰는지 생생한 후기를 전해드립니다. 이번에 설치된 모델은 골프존의 지디알 플러스로 많은 사람들이 찾는 이유가 분명히 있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한 연습기구를 넘어 과학적인 데이터와 재미를 동시에 잡아내는 혁신적인 장비였죠. 중고 아파트 스크린 골프에 설치된 지디알 플러스의 핵심은 뛰어난 데이터 분석 기능에 있습니다. 국가대표 선수들도 사용하는 만큼 클럽의 궤적, 임팩트 각도, 볼의 속도와 스핀까지 모든 정보를 현미경처럼 분석해주죠. 이 덕분에 막연한 고민 대신 데이터로 문제를 파악하고 빠르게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매일 반복되는 드라이빙 레인지가 지루하게 느껴졌던 분들에게 지디알 플러스는 신세계입니다. 드라이버, 아이언, 어프로치, 퍼팅 등 클럽별 집중 연습은 물론 친구들과 즐기는 챌린지와 랭킹 모드까지 갖췄으니까요. 개인 맞춤 피팅 기능까지 더해져 연습이 놀이처럼 느껴지니 입주민 만족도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창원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는 중고 스크린 골프 설치로 완전히 새로운 공간으로 탈바꿈했습니다. 이전엔 한산했던 공간이 남녀노소 입주민들의 웃음과 대화로 가득 찬 활기찬 장소로 변한 거죠. 골프를 통해 이웃과 친해지고 서로의 스윙을 봐주며 자연스럽게 소통하는 모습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날씨나 미세먼지 걱정 없이 실내에서 스트레스를 풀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아파트 생활의 질이 한층 높아졌습니다. 많은 분들이 왜 새 제품이 아닌 중고를 선택했는지 궁금해 하실 텐데요. 바로 가성비와 가심비를 모두 잡기 위한 전략이었습니다. 스크린 골프 설치는 초기 비용이 부담스럽지만 상태 좋은 A급 중고를 선택하면 합리적인 비용으로 최신 기술을 누릴 수 있습니다. 신품과 비교해도 핵심 기능과 성능이 거의 차이 없으며 초기 투자 비용을 크게 줄일 수 있죠. 특히 이번 중고 지디알 플러스는 꼼꼼한 리페어와 테스트를 거쳐 신품 못지않은 성능을 자랑했습니다. 아낀 예산으로는 커뮤니티의 다른 편의시설도 강화할 수 있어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우리 아파트에도 중고 스크린 골프를 설치해볼까 고민하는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다면 전문가와의 상담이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아파트의 공간, 예산, 입주민 요구사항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최적의 장비를 추천받고 설치와 사후 관리까지 신뢰할 수 있는 업체를 선택하는 것이 핵심이죠. 바쁜 일정이 걱정이라면 요즘은 언제든 시간과 장소에 상관없이 상담이 가능하니 전문가와 함께라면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